안녕하세요. 오늘 볼 게임은 킹갓캐슬 파도축제가 업데이트가 됐죠. 그래서 파도축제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최근 2주 동안 신캐릭이 두 개가 추가가 됐었죠. 카인하고 누구지? 로제트 이렇게 업데이트가 됐는데 캐릭 둘 다 뭐 그렇게 제 스타일은 아니라서 업데이트 영상은 안 올렸습니다. 캐릭터 둘 다 이렇게 활용을 할 만한 게 안 보이더라고요. 카인 같은 경우에는 레벨 8 은하를 더 많이 줘야 좀 더 효율이 좋거나 아니면 죽음의 고개가 조금 더 빠르게 내려꽂혀야 돼요. 이게 delay가 너무 커서. 그리고 무적 판정도 애매해요. 뱀파이어한테 흡혈 당하면 <laughs> 죽어요. 공중에 뜬 채로 죽어요. 그래서 카인 같은 경우에는 잘 활용을 안 하고 있고요. 로제트 같은 경우에는 공속이 너무 느려서 크게 활용이 안 되더라고요. 자, 그리고 스킨 두 개가 추가가 됐죠. 마라 스킨하고 그리고 욜 스킨 이렇게 추가가 됐고요. 자, 파도 축제 같은 경우에는 가장 기본적으로 플레이해서 클리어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재단 같은 경우에는 그냥 P15, 거신 10 이렇게 갈게요. 자, 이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건 아라미스를 꼭 데리고 가셔야 됩니다. 가장 편리해요. 아라미스가 따라가는 게 아무래도 가장 효율이 좋기 때문에 나머지 애들은 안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파도축제 보스만 나오기 때문에 바로 가볼게요. 사실 운이 좀 따라야 됩니다. 무작위 레벨업을 했을 때 자기가 원하는 캐릭터 렙업이 돼야 되는데 저는 장비 두 개를 뽑고 시작할게요. 자, 이거 아라미스한테 몰아주고요. 바로 갑니다. 아, 자꾸 지팡이가 나오는데 지팡이도 아라미스를 줄 거예요. 자, 여기까지는 장비를 <laughs> 야, 왜 자꾸 이거만 주는 거야? 그대로 갑니다. 오케이, 칼하고 활 합쳐주고 나쁘지 않죠? 이제부터 업그레이드 한번 해볼까요? <laughs> 자, 아라미스가 금별 5성만 되면 뭐 충분하기 때문에 체력 회복이 안 되죠? 야, 이거 자, 이 정도면 뭐 크게 문제 없습니다. 이제 업그레이드만 계속 할게요. 아라미스한테 붙어야 되는데 안 붙네요. 자, 아라미스가 뒷열 정리해주고요. 오케이, 깔끔하게. 자, 우선 이건 안 끼웁니다. 아, 이건 이제 연 줘도 되죠. 지팡이 full up 됐기 때문에 연 주고요. 갑옷도 연 줍시다. 그렇죠. 아라미스 붙었고요. 갑시다. 이거 아라미스만 살면 됩니다.
자, 이렇게 붙여주고 활은 내버려 둡시다. 오케이. 야, 이거 <laughs> 아라미스 빼고 다 붙네. 지금 절대방어가 많아가지고 쟤한테 딜이 안 들어와요. 오케이. 아라미스 활 업그레이드 해주고 괜찮죠? 갑옷 여기다 줍시다. 야, 이거 아라미스 뭐 다른 분들은 자기가 원하는 캐릭에 잘 붙을 거예요. 저는 안 붙네요. 안 붙는 게 영상으로서는 더 좋은 것 같긴 합니다. 자, 만약에 아라미스 안 오면 이제 엘드리치한테 죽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데리고 오는 게 좋아요. 그러면 갑시다. 끝났죠? 보자. 이거는 입혀주고 활도 얘 줍시다. 활 주고 이제 뭐 업그레이드 할 게 없네요. 그냥 이렇게 주고. 야, 아라미스가 끝까지 5성을 못했어요. 4성으로 그냥 갑니다. 고! 자, 열 꺾고 상관없죠. 앞에 다 죽어도 돼요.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방금 아라미스 4성으로 깨긴 했는데 다른 분들은 운이 좋아서 5성, 6성이라면 더 쉽게 클리어가 가능할 거예요. 자, 이번 파도축제 이벤트에서는 저는 재련석과 합성석 위주로 다 구매를 할 생각이고요. 지금 하나는 구매해봤는데 이렇게 옵션이 마구잡이로 붙습니다. 근데 이 옵션이 사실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라서 예를 들어서 재련을 한다. 이때 이제 재련 재료로 넣고 다이아가 잠궈도 추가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다이아 한 30개 정도의 가치는 하는 것 같습니다. 우선은 이벤트 기간 동안 계속 재료를 모아서 나머지 재료들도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영웅 늘어나는 것도 괜찮은데 캐릭터 레벨이 풀렸으면 좋겠어요. 지금 캐릭터 성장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만렙을 12렙으로 확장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바이바이.